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로트 가수 진해성의 생일을 맞이해 팬카페에서 수억 원의 후원금이 모였지만 사용처가 불분명한 것으로 알려져 일부 팬들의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각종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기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각종 언론 소식에 의하면 5일 진해성 소속사 KDH 엔터테인먼트는 TV리포트에 진해성 팬카페는 회사가 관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생일 파티 후원금에 대해서는 따로 밝힐 입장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TV데일리 보도에 따르면 가수 A씨가 최근 춘천 공연을 마친 뒤 공연장 근처에서 진행된 생일 파티에 참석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파티에는 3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어씨 팬카페 임원들은 생일 파티를 위해 공연 이틀 전까지 생일 서포트라는 명목의 후원금을 모금했습니다. 서포트 계좌에는 총 2억 1,514억 원이 모여 있었다고 해당 매체는 보도했습니다. 후원금 사용처는 확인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카페 운영진은 어씨의 생일 파티에 일반인과 유튜버 등에 출입할 수 없게 했으며 휴대폰 반입조차 금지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내부에서 일어난 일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하겠다는 의도로 추측됩니다. 현재 팬들 사이에서는 고가의 차량부터 현금 다발까지 후원금 사용처에 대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지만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어씨는 가수 진해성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012년 데뷔한 진해성은 2021년 지상파 트로트 오디션에서 우승을 거머쥐었으며 지난해에는 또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해 TOP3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왜 자꾸 스타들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나요? 진해성 가수를 홍보하고 가끔 일정을 올리고 있는 유튜버로서 별일 아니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